안녕하세요. 특별한 주거 공간에서 누리는 특별한 일상의 시작. 사람과 공간을 연결하는 포레나 대전학하의 입지 여건을 안내해드릴 아나운서 진현지.
아나운서 박민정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안내해드릴 포레나 대전학하는 쾌속 교통망과 쾌적한 자연 녹지에 둘러싸인 대단지 프리미엄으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한화건설의 프리미엄 브랜드 포레나가 바로 이곳 대전 유성구 학하동에 들어선다는 소식이 커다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서울역 북부 역세권과 대전 역세권, 수서역 환승센터와 같은 복합개발 사업에 이어서 잠실 스포츠 마이스 복합공간 조성 사업에 한화건설이 선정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대규모 복합개발의 사업자로 선정됐다는 것은 높은 설계 능력은 물론 공공성과 사업성, 운영 능력을 인정받았다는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지속적으로 차별화된 성과를 거두고 있는 한화건설은 대전과 세종에도 많은 대규모 단지를 시공했는데요. 한화건설의 프리미엄 브랜드 포레나 대전학하의 프리미엄에 사람들의 기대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개발 호재 소식도 있다고 하니 기대가 되는데요.
네, 과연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포레나 대전학하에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레나 대전 학하는 대전 유성구 학하동 676-1번지 1원의 1단지가, 682-2번지 1원에는 2단지가 들어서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네, 그럼 한화포레나 대전학하의 미래 가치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포레나 대전 학하의 미래 가치를 위한 배후 수요는 매우 탄탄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호재들이 있는데요. 먼저 나노 반도체 종합연구원 유치 계획을 포함하여 국가 전략산업과 항공우주기술 창출을 위한 제2대덕연구단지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요 증가에 따른 학하지구의 활성화가 무척 기대되는데요. 예상되는 또 다른 호재는 뭐가 있을까요?
네, 2027년 열리는 하계 세계대학 경기의 메인 인프라로 활용될 서남부 종합 스포츠타운 건립을 위한 그린벨트 해제가 오는 2023년 말에 국토부에서 승인이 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 연중 교육인원 2만여 명 유치로 일자리 창출과 인구 유입이 기대되는 임업기술 실용화센터가 예정되어 있어 모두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배후 수요가 이 정도로 월등하다면 최적의 교통 인프라가 이미 갖춰져 있다고 봐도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포레나 대전학하의 교통환경은 사통 팔달이라는 말이 실감날 정도로 쾌적한 광역 교통망이 갖춰져 있습니다.
호남고속도로를 비롯해 현충원 IC와 동서대로 연장이 계획되어 있어 광역 도로교통망이 더욱 편리하고 빨라질 전망인데요. 동서대로를 연장해 화산교와 현충원 IC가 연결되는 도시계획도로가 입주 전 완공되면 당 사업지에서 현충원 IC까지 약 5분밖에 걸리지 않을 정도로 교통 환경이 더욱 쾌적해질 예정입니다. 여기에 유성대로와 한밭대로를 통한 대전시 전역으로의 접근성 역시 매우 우수합니다.
미래가치와 더불어 교통 환경도 정말 풍부한 포레나 대전학하입니다. 이쯤 되면 교육 인프라도 어떤지 궁금한데요.
네, 포레나 대전학하의 교육 환경은 그야말로 안심학군이 조성되어 교육 특권을 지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500세대 이상 단지의 필수 항목인 국공립 어린이집이 설치되고요. 또 학하초등학교가 이전 계획이며 이전을 앞두고 당 사업지와 연결되는 통학로 확장 계획으로 통학 안심학군이 형성될 예정입니다.
수직 상승이 기대되는 미래가치와 교통, 교육 인프라가 굉장히 우수한데요. 그럼 포레나 대전학하의 생활 인프라는 어떤지 확인해보지 않을 수 없죠?
네, 편리하고 다양하게 누릴 수 있는 생활 인프라 당연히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단지 앞에 예정된 상업지구와 학하동 상업지구를 시작으로 근거리에 위치한 홈플러스와 모다 아울렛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특히 동서대로가 연장되면 도안 생활권의 편의시설도 더욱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진잠동과 목동의 복합 커뮤니티 센터와 같은 학하동 복합 커뮤니티 센터가 24년 상반기에 계획되어 있어 공공서비스와 편의시설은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한화포레나가 만들면 건폐율은 낮아지고
미래 가치는 올라갑니다. 이 모형도를 보니까 대단지 프리미엄이라는 말이 정말 실감이 나는데요.
네, 지금 보시는 포레나 대전학하는 두 개 단지 모두 지하 2층에서 지상 34층의 대규모 단지로 건설될 예정입니다. 1단지의 세대수는 일반 분양 872세대와 임대 157세대를 합쳐 총 1,029세대이며 2단지는 정부 총 725세대의 임대로 계획되어 1, 2단지를 합해 총 1,754세대에 이르는 대단지 랜드마크 프리미엄을 확보했습니다. 전세대 남향 위주로 배치된 단지에 전세대가 포베이 판상형 위주로 설계된 선호가 높은 중소형 평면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모형도를 보니까 공간 거리도 넓지만 단지 내 휴식 공간이 상당히 많아 보이는데요.
네, 제대로 보셨습니다. 포레나 대전 학하는 도심 속 여유를 더해줄 힐링 공간의 규모를 최대로 늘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일반적인 아파트의 평균 조경 면적이 약 30에서 35%인 반면에 포레나 대전 학하는 무려 43.1%의 넓은 조경 면적을 자랑합니다.
조경 면적이 이렇게나 넓다면 주차장 역시 넓을 것 같네요.
네, 예리하시네요. 제대로 보셨습니다. 포레나 대전 학하의 평균 주차 대수는 1.43대로 최근 대전에 신규 분양된 아파트와 월등히 차이가 납니다. 한마디로 이중주차, 주차 분쟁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낮은 건폐율에 이어서 주차 대수도 넉넉하고 여유 있는 포레나 대전 학하만의 설계에서 배려가 느껴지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포레나 대전 학하만의 특장점이 적용된 부분들을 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포레나 대전 학하 하면 역시 특화 설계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특히 단지 내외부는 물론 세대 내부까지 빈틈없는 보안 시스템과 단지 내 진입부터 동출입까지 편리한 주차 특화 시스템, 그리고 쾌적하고 건강한 생활을 위한 블루에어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입주민들을 위한 편리하고 다양한 시스템이 갖춰진 걸 보니 커뮤니티에도 신경을 많이 썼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네, 커뮤니티가 당연히 빠질 수 없겠죠. 웰니스 센터와 골프 트레이닝 센터가 1, 2단지 지하에 각각 마련되어 있고요. 공동체 커뮤니티와 키즈 라이브러리, 그리고 북 하우스와 돌봄센터, 스터디룸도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1, 2단지 모두 아이와 어르신들을 위한 preschool과 시니어 클럽하우스가 준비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과 공간을 연결하는 브랜드답게 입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네요. 그렇다면 포레나 대전 학하의 자연환경은 어떨지 기대가 되는데요.
네, 단지 주변으로 자연 녹지와 다양한 테마의 공원이 조성되어 있어 기대 이상의 쾌적한 힐링, 그린 라이프를 누리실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계룡산 국립공원과 화산천을 시작으로 다양한 등산로와 유아숲 체험을 비롯해 8개의 어린이 공원과 2개의 근린공원, 그리고 그 유명한 리기테다 소나무 숲까지 있어 진정한 그린 라이프를 실현하실 수 있습니다.
벌써부터 피톤치드 향이 가득한 느낌인데요.
네, 저도 이 정도 규모의 그린 프리미엄은 처음 소개해드리는 것 같네요.
네, 그린 프리미엄에 둘러싸인 포레나 대전 학하의 인프라를 부담 없이 누릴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올해 연말까지 금리가 8%대에 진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포레나 대전 학하는 중도금 무이자로 6%대 기준 약 3천만 원 이상의 이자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 대출금리에 대한 부담을 완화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입주 전 분양권 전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유와 배려, 그리고 연결. 포레나의 브랜드 철학이자 세 가지 핵심 가치가 담긴 포레나 대전 학하에서 프리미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람과 공간의 연결 속에서 특별한 일상을 누리게 될 포레나 대전 학하에서 전해드렸습니다.